아, 네. 감사합니다.
영지 east.
저보고 살짝 빠져 계세요. 여기 south 쪽 막아요. 저희 들어오세요. Ping 보고 오세요. 보라색이 현혹되지 마. 지금 여기서 north로 engage 할 준비. 5, 4, 3, 2, 1. 노스 벽 넘어. 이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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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다시 이제 영지 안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이거 가담해. 저기 벽 넘어 west로 5, 4, 3, 2, 1. 벽 넘어 west. Back, back, back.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Heal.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오케이. Nice, nice. 빼, 일단 빼요. 우리 15초 있다 갈게. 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이번에 위험해, 이번에 위험해. 지금 west로 engage 5, 4, 3, 2, 1. West 쪽에. 앞에 탱커 쪽에. 오케이, 왜 안 들어와죠? 다시 이거 영지 바깥으로 돌아와요. 영지 바깥으로 돌아요. 영지 바깥으로 돌아서 여기 벽에 너무 붙어 계시지 마세요. 벽에 너무 붙어 계시지 마세요. 영지 들어갈게 다시. 대기하세요. 대기, 대기, 대기. 얘 들어온다. 지금 벽 너머로 northwest 3, 2, 1. 벽 너머 northwest로. 벽 너머 northwest로.
대기. 다시 빼요 이제. 대기. 우리 들어오세요. 영지 안쪽으로. 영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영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영지 direct west로 5, 4, demon 키고 1, 1. 지금 west, 영지 direct west로. 다시 이제 south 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South 쪽으로. 나 있는 south 쪽으로 나오세요. 여기서 가드 잡아주세요, 일단. 가드 잡아주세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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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지금 노스 벽 넘어 3, 2, 1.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노스 벽 넘어. 대기, 대기, 대기.
어?
가드 잡아, 가드. 슬슬 여기 east 벽에서 붙을 준비하세요. West는 CIR. 대기. 대기. 아직 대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요. 아직. 아직 들어가지 말아봐. 이제 슬금슬금 걸어서 와보세요. 저한테. 이쪽까지 들어와 보세요. 슬금슬금 걸어 들어와 보세요. 여기서 north로 engage 5, 4, 3, 2, 1. 노스 안쪽에. 타워 안쪽에, 타워 안쪽에, 타워 안쪽에. 이야, 지렸다, 지렸다. <laughs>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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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Yeah, I'm backing now. Roxy, I'm backing now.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서 자리 잡아 보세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더 기다려, 더 기다려. 지금 northwest로 engage 5, 4, 3, 2, 1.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타워 쪽에, 타워 쪽에. 깊게 가지 마. 피 많이 빠져. 좋아요. Heal 좀 주시고, 앞쪽에다가, 이 ping 쪽에. 또 여기서 유지할게요. 가드 QW 잊지 마세요. Heal 줘야 돼, heal. 어.
나도 왔어.
Cool 도면 바로 갈 거예요. Cool 도면 바로. Cool 도면 바로 갈 거예요. 여기서. 저 있는 데서 유지하세요. 저 있는 데서 유지하세요. 지금 3, 2, 1, north west, north west. 와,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지금. 원, 근데들 너무 욕심내지 마. 앞에 cleanse, 앞에 cleanse. 오케이. Heal, heal, heal. 좀 더 heal, 좀 더 공격적으로 깔아줘. 어. 전기 지짐이 당하지 마시고. 얘네 템 먹는다.
응, 템 먹고 있어.
지금 다시 northwest로 5, 4, 3, I'm engaging now. 2, 1. 지금 northwest 쪽에. 그만. 이제 빼. 나 우리인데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cleanse, cleanse, cleanse. 어. Cleanse, cleanse, cleanse.